사랑하는 군산 시민 여러분, 중앙 개정 경암 구암 조촌동 나선거구 김영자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김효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행복한 군산시를 만들기에 애쓰고 계신 강임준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청소년들이 행복한 군산을 만들기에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인 학교폭력과 관련하여 군산시의 적극적인 개입과 노력을 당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초중고 학생 수는 약 오백십만 명, 이중 전라북도 학생 수는 약 십칠만 명으로 우리 군산시에는 약 이만 칠천 명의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기 위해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학교라는 울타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학교폭력 상황을 보면 마냥 흐뭇하게 바라볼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국 중학교의 학교폭력 심의 건수는 전년 대비 이십칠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한 일만 칠천팔백삼십삼 건, 고등학교는 칠천사백사십육 건으로 전년 대비 이십칠 점 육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특히 우리 전북에서 학교폭력 신고 접수 건수는 총 팔천육백오십일 건으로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실시한 표본조사 결과에서 조사 참여자의 이 점 육 퍼센트가 학교폭력을 당했다고 응답하여 우리 군산시는 약 칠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위기 상황에 있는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전북의 학교폭력 처분 건수만 보더라도 중학교는 전년보다 이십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한 천삼백이십일 건으로 전국 십구 퍼센트보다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으며 고등학교는 오백십만 건으로 전국 평균보다 높은 십팔, 십팔 점 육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교육청만의 대응 방식에 한계와 문제점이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의 수치입니다. 더욱이 신고로 이어지지 않는 사례들까지 고려한다면 우리 지역의 학교 폭력에 마냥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교육부는 학생의 초점을 맞춘 대응 방식을 벗어나 교사와 학부모까지 대상을 확대한 학교폭력 예방 제오 차 기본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교권이 약화된 상황에서 교사들에게 어디까지 학생들의 보호와 관심을 요구할지 그 기준이 불분명한 상황에서 군산시의 적극적인 협력과 개입이 있지 않고는 교육청만으로는 분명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군산시는 청소년들이 행복한 교육도시를 만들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코로나 엔데믹 이후 높아지고 있는 학교 폭력을 교육청과 학생들에게만 그 책임을 떠넘겨서는 청소년들이 행복한 도시로 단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할 것입니다. 군산시는 이천십이 년 군산시 학교폭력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시의원, 경찰서, 교육지원청, 교육계, 법조인, 유관기관 등으로 구성된 학교폭력 대책 지역협의회를 개최하여 관심을 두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협의회는 해마다 이청만 이루어진 채 회의는 열리지 않고 있으며 군산교육지원지청과의 협력 또한 단결된 상태로 학교폭력에는 문을 닫고 있습니다. 군산시 인근 익산과 정읍 등 다른 지자체들은 해마다 협의회를 개최하여 학교폭력을 줄이기 위해 학부모를 포함한 여러 기관과 단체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군산시에 묻습니다. 학교폭력이 만연하고 높은데 청소년들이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습니까? 학교폭력 문제는 교육청과 학생들에게만 맡겨두고 바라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라도 중단된 협의회를 조속히 재개하고 학부모와 관계기관, 단체들의 목소리를 모아 교육청과 협력해 증가하고 있는 학교폭력을 예방할 실효성 있는 대책을 세우시길 요청드립니다. 학교폭력 없는 도시, 청소년들이 진정으로 행복한 군산시를 기대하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